게임 컨데. 잠깐만. 뿡이 말이 안 돼.
내 말 안 들려?
아, 이제 들려. 소리가 너무 컸어.
앞대가리. 아, 응, 응.
이거 왜 이렇게 징그럽냐? 이런 거였나? 게임이 너무 징그러운데.
징그러운데?
엄청 징그러운데? 이런 게임이야?
으.
괜찮겠지 이거? 이거 그냥 캠페인 하면 되는 건가? 눌러볼게. 스토리도
세계가 혼란에 빠져있던 아주 오래전 문명 사회는 악의 세력에 맞서기 위해 투쟁했고 평범한 이들 사이에서 영웅이 탄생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게임에 왜 가장 웅장하냐?
그러니까.
이들은 그 여행의 대가로 모든 지각이 있는 생명체가 고통과 괴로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사회를 구성할 힘을 갖게 될 것이었습니다.
오, 새로운 세상의 신이 된다 이런 것 같은데?
하지만 슬프게도 그들은 오지 않았죠. 헉!
어?
나나양이 마치 날 버리는 것처럼 버렸어. 몇 세기 후 다시 태어난 소위 챔피언의 모습을 보고 실망감을 느낄 정도로 오래 사는 이가 없었기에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 왔는데 너무 못생겼구나. 아.
우린가?
<laughs> 두 명 맞아?
뭐야? 술을 많이 취하셨는데?
아우.
너무 disgusting한데?
이런 영웅이 구해주는 세상이라면 좀 싫은데.
게임 약간
물음표.
일단 여기 나가야 되는 거지?
됐다.
<laughs>
<laughs> 내가 한 번 하고 뿌이가 한 번 하고.
그러면 내가 한번에 그 몸을 좀 들어 올려주겠나?
오케이, 좋아.
아, 나 그냥 손 놔봐.
잠깐만.
<laughs> 아, 방송 중이야.
<laughs> 그러네. 이거 손도 잡을 수 있네.
방송 중인데. 몸 좀 들어 올려봐.
<laughs>
<laughs> 아, 나왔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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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아, 이렇게 하면 되네. 막 마우스 돌리면. 이거 잡을 수 있네.
<laughs> 그래도 우리 나쁘지
<laughs> 진짜.
썸네일이 두 개 보이는데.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잠깐만, 미안해. <laughs> 아, 우리도 춤춰.
<laughs> 아, 노래 나온다고 이거 춤추려고 그러네.
아, 김뿡 뒤에서 뭔 짓 하고 다니는 거야. <laughs> 조심해, 너.
어?
어? 전 뭐지?
저 잡으면 끝이야? 뭐지? 이거 잡아야 되는 건가?
아, 뭐야. <laughs> 그냥 룩템 같은데.
여기 들어가는 건가 봐. 응, 가기 싫어.
가기 싫어?
<laughs> 가기 싫어.
<laughs> 이거 오케이, 빨리.
<laughs> 아, 지금 벌써 힘든데 여기 가면 얼마나 힘들지 모르겠어. 가기 싫어. <laughs>
안 돼, 우리 오늘 켜낭이란 말이야.
뭐? 아, 됐다.
<laughs>
지금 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지 않나? 그치?
딱 봐도 뭔가 안 가 체크포인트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저거 위에 초록색 잡아봐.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야, 쟤 왜 우리 먹으려고 하냐?
우와, 위인가 보다. 그 고개를 조금 왼쪽으로 해주세요, 선생님.
오케이. 이렇게. <laughs> 잠깐만. 한번 힘을 줘서 해볼게요. 안 돼!
아! 돌 수 있을 것 같지 않나?
밑으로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그 나나양 잡아볼래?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 혓바닥에 있어, 혓바닥에 있어.
뭐야, 완전 빨려 들어갔어.
아니, 뭐 안 닿았는데. 억울하네.
이렇게까지 빨려 들어갈 줄 몰랐지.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냥 들어간 줄 알았지. 어? 안 빠져. 그거 해야 돼. 자, 자. 흥.
야, 아야야야, 발 잘라, 발 잘라, 발 잘라!
<laughs>
나나양님 팔 자르는 방법도 있었잖아요.
에. 뭐였죠?
아까까지 잘 자르셨잖아요.
오케이 했지? 동그랗게 돌려서 잡고 여기 이제 조심해야 돼.
나나양 손 놓고 아래 잡아야 되는데 이거.
살살 해볼게. 잡아. 나 한 번 할 때가 힘 확 줘야 돼. 혓바닥 나오기 전에.
어? 아! 저기 아줌마! 그거 놓지 마세요! 제가 놓을게요.
네, 저 안 놓을게요. 안 돼요!
야, 놓지 말라고!
아, 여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고요.
다.
야, 이렇게 쉬운데 뭐 했냐 우리? 어렵게 깰라고 했니?
그니까. 아, 내려갈까?
아, 내려가자. 슝. 어?
그럼.
이거 버튼.
뭔가 누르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누를까?
어? <gasps> 잘 됐다.
우리가 죽였어. 어, 우리 위에도! 잠깐만!
잠깐만. 빨리 speedrun인가 봐.
와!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머리 빼! 머리 빼! 아, 일로 와!
아, 뭐. 아, 머리만 살아있으면 돼.
아!
머리만 살아있으면 돼. 머리만 살아있으면 돼.
가지마!
아! 야, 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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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아, 불어! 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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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머리 빼! 머리 빼! 올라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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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 빼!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빨리 가.
우리 너무 잘했어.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어? 나나양 목소리 들리는데?
빠은 나나양이다.
아, 미안. 잘못 말했어.
어?
나나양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런가?
가서 빨리 가서 문 닫아야 될 것 같아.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아, 잠깐만.
어? 아까 그 사람.
아, 저거 뭐야 이거.
어! 저 어떻게 넘어가지?
저기 어떻게 넘어가? 천장에 달라붙어서 가야 되나 여기도 또? 그냥 벽 잡아줘, 벽 잡아줘 그냥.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역시 고학력자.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천장. 잡았지? 잡았지?
오케이. 머리만 안 잡히면 되지 뭐. 우리 둘이 합방할 때 늘 약간 힘든 게임 하는 것 같지 않아?
놔! 놔! 놔!
아,
그 된 건가? 오, 어머.
근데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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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놔! 놔!
이거 어떡하냐? 우리 손
놔! 놔!
이거 내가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너가 한 번 해. 너가 해.
팔이 잘렸어. <laughs> 야! 야, 나갈통.
아니, 이게 자꾸 우클릭이 눌린다. 급해가지고. 아니, 진짜 미치겠네.
아!
이번 건 포기했어. 가자. 다시 할 수 있어. 이렇게 하자. 내가 할게.
아, 마지막 타이밍이야.
너가 가, 너가 가.
어. 아! 예! 너 자꾸 찔끔찔끔 잡을래? 잡아, 잡아.
오케이.
아! 오늘 우리 욕 트는 날이야?
아.
<laughs>
<laughs> 우클릭 누르지 마, 나나.
발 끊어! 잠깐만, 내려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시 간다. 오케이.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됐나? 해치웠나?
안 돼, 안 돼! 그만해, 안 돼!
해치웠나?
아닌 것 같아, 소리가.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놔. 떨어져! 제발! 아, 나나요! <laughs> 나나요!
너무 어려워. 나 한 세트만 더 할까?
넘어갈까?
나 전장 마렵다. <laughs> 우리 전장할. 요거 잡을 수 있나? 오, 됐다. 던져버릴래, 그냥?
아, 그게 맞겠다.
그지, 그지?
반동을 이용해서 던지는 게 낫겠다.
어.
<laughs>
<laughs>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던지는 게 맞나? 어? 야, 천장이 있다, 야. 점프할 때 보니까.
어? 그 왼쪽으로 해서 천장 잡고 가자고?
천장으로 갈 수 있지 같은데? 어. 아니, 해볼까, 이거?
오?
어. 너무 조금이다, 야. 어, 다행이다. <laughs> 신발이야. 그치, 나 우린 발이 없지.
군화를 신었네? 거기 잡으면 손 녹지 않을까?
아, 아.
<laughs>
<laughs> 우리 엔딩 보기 언젠간?
그럼.
아이고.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거 머리에 쓰는 게 아닌데? 코르크 마개인가 이거? <laughs> 맞네. 위를 막아야겠다.
그러면 조금 띄워줄게.
헉! 놓쳤다. 나 볼래 손? 아, 여기까지 할까요?
11시간 분. 그럴까요? <laughs> 다음에 이어서 할까요?
네. 다음에 또 할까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포르크마켓 너무 신기하네.
맞아요.
아, 너무 좋은 거네.
아.